제가 어느날 유치원에 다녀왔더니, 무리가 멋진 펭귄 장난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게다가, 그 안에는 맛있는 초코볼. 어, 예, 열려줘! 내 거야. 요 무리야. 이것 봐. 우린 펭귄들을 가지고 인형 놀이를 시작했어요. 나는, 안녕, 안녕, 반가워. 그때 마침 하얀 물개가 들어왔어요. 그런데 하얀 물개는 펭귄들을 보더니 아는 사이인 것처럼 태연하게 인사를 하는 거예요. 정말 오랜만이구나. 윈키 남매는 우리에게 놀라운 얼음 나라 이야기를 들려줬어요. 하얀 물개 다음 이야기 펭귄 친구들 멋쟁이 펭귄 친구들이 새로 나와요. 많이 기대해 주세요.